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번 강의 이어가지고 오늘 연산자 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일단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변수에 대해서 내용을 들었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를 쓰는 거는 기본적으로 계산을 빨리 하기 위해서, 자, 얘가 속도가 엄청 빠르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은 어떤 계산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그게 매우 빠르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어, 많은 컴퓨터의 연산 종류가 있지만 저희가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을 토대로 어, 이해할 수 있는 연산에 대해서만 조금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산술 연산과 대입 연산이라는 게 나와요. 자, 이 두 개는 저희가 많이 봐왔던 거예요. 자, 먼저 저희가 계산할 때 기본적으로 쓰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 뭐 이런 기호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이 다섯 가지 더하기, 빼기, 얘는 곱하기, 별표죠 그냥. 그리고 여기 보면 저희 shift 옆에 슬래시, 그 나누는, 나누는데 몫을 구해주고 얘는 나누고 나머지를 구해주네요. 자, 어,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쓸 것인지 직접 같이 코드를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어, 이 친구들은 이제 결국 산술 연산자의 역할을 하는 건데, 결국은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어, 덧셈 뺄셈 기본 사칙 연산을 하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코드에서 바구니를 두 개를 만들고, 자, 바구니 안에 각각 십과 b에는 삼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넣은 다음에, 자, 지금 얘가 퍼센트 d 하나만 있는데 안에 출력할 때, 왜냐하면은 이 친구가 한 덩어리로 묶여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어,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쉼표부터 또 다음 쉼표 나오기 전까지 어떤 시-, 수식이 있으면은 얘는 값을 하나로 가지는 거예요. 한 개. 숫자 한 개로 정리가 돼야 돼요. 그 하나의 숫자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 A 플러스 B가 있으면은 A랑 B를 따로 보는 게 아니고 A와 B를 계산한, 그러니까 A와 B를 더한 그 결과, 그러니까 여기서는 십이고 삼이니까 안에 든 게 이걸 더한 십삼의 숫자를 어디다? 여기다가 이제 넣는 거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B는 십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과 삼을 뺀 그 결과를 여기다 넣기 때문에 칠이 나오게 됩니다. 칠. 자, 이 친구는 자, 곱셈이죠. 자, 그래서 얘네 두 개 곱한 뭐 십 곱하기 삼이니까 십을 세 번 더했다. 그러면은 삼십. 자, 나누면은 십 나누기 삼인데, 자, 얘는 몫을 구하는 친구기 때문에 나눗셈이 나와도 나눗셈을 버려요. 자, 그래서 얘가 나눠질 수 있는 숫자는 삼이고, 자, 그리고 삼으로 나누면은 구가 나오고 구를 빼면은 일이 되죠. 자, 그러면은 나머지가 일로 되는데, 자, 이 친구는 이 중에 이 삼 몫에 대해서 계산을 해주는 친구. 자, 이 친구는 이걸 계산하고 나온 나머지. 자, 이 나머지는, 자, 실은 이 나머지의 활용도가 엄청 높은데요. 여러분들 짝수 홀수 계산 구분할 때도 쓰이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자릿수 구할 때도 쓰이고, 엄청 쓰이는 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짝수 홀수만 봐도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숫자를 이로 나눈다고 생각할게요. 자, 근데 이거를 홀수 짝수 구분하는 방법은 나머지가 어떤 숫자가 나오느냐. 얘가 만약에 나머지가 일 나오죠. 그러면은 제가 나눈 숫자가 이로 나누는 숫자가 뭐다? 홀수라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만약에 나눴는데 나머지가 없다. 그러면은 뭔 줄 알 수 있다? 얘가 짝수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사용 빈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친구는 꼭 기억을 해둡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니까 퍼센트가 두 개 달려 있는데, 자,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이 퍼센트를 쓰려면 뒤에 뭐가 항상 붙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얘만 혼자 쓰면은 얘가 기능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뭐가 아무것도 없으면은 얘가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류로 나와요. 자, 그래서 얘를 하나 더 붙여가지고 얘, 얘는 자, 얘를 출력하겠다라는 명령으로 쓰이는 거예요. 명령. 그래서 출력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우리 그 다음에 어, 저번 주에 배웠던 대입 연산자. 자, 얘는 말 그대로 숫자를 넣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여기에 있는 규칙 딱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했죠. 자, 어떻게? 는 표시가 나오면 무조건 뭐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어디에 넣는다? 왼쪽 친구한테, 왼쪽 바구니, 왼쪽 바구니한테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저희가. 그래서 여기에 뭐 바구니 A가 있고 O가 있으면 이 숫자를 여기에 넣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는 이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하나. 자, 여러분들 나중에 두 개 생긴 애도 곧 볼 건데, 자, 얘랑 얘랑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자, 하나는 뭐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를 왼쪽 바구니에 넣는 역할을 한다. 자, 이렇게 숙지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바구니에 넣는 이 대입 연산자도 저번에 배웠, 배웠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패스를 하도록 하고, 자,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자, 얘, 이 친구는 저희가 오른쪽 먼저 본다고 했죠, 아까. 그럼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 먼저 볼게요. 똑같이. 자, 그러면 얘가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여기로 들어가요, 이 바구니로. 자, 그럼 D라는 바구니에 오가 들어가면은 이 D라는 바구니에 있는 오 값을 다시 C에 넣고, 그 다음에 B에 넣고, 마지막으로 A에 넣고.
자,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 숫자를 넣을 때 얘에다 먼저 넣고 여기다 넣은 걸 다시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은 걸 또 여기다 넣고. 자, 그래서 이 오른쪽에 어, 오른쪽부터 보는 해석 순서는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꼭 지켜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아까 설명했다시피, 자, 이거 두 가지만 잘 구분하면 된다. 얘는 뭐다? 몫. 자, 나누고 삼, 뭐 십 나누기 삼을 했을 때 얘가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데 이 삼을 몫이라고 했죠. 이 몫에 대한 거고, 이걸 나누고 나오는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구한다. 그래서 아까 짝수 홀수 구할 때 쓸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어, 아까 두 가지를 나눗셈을 할 때 몫과 나머지를 어, 잘 구분해서 쓰라고 했었는데, 자, 실은 이 나머, 나눗셈을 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자, 실은 어, 저희는 예를 들어서 자, 십 나누기 삼을 하면은 얘에 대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개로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그냥 나눠 떨어지게 하는 것과 아니면은 나머지를 산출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얘는 지금 십 나누기 삼이면 삼으로 나눠 떨어지고 구가 나오고 이걸 다 나머지를 구하면 일이 나온다는 거죠. 일단 이거는 정확히 나눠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나머지를 산출하는 방식이고, 정확히 나눠 떨어지게 하면 십 나누기 삼은 삼 점 삼삼삼. 자, 이게 쭉 이어지는 현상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건데, 자, 근데 만약에 저희가 이거를 몫을 구하고 싶은데 몫을 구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눈 숫자가, 자, 예를 들어 십 나누기 삼은 나누면은 정확히 나누면은 얘는 소수점이 나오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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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나온, 나온다는 거예요. 자, 나오는데 이렇게 소수점이 나올 경우는 여기 안에 있는 바구니가, 자, 지금 무슨 바구니죠? 정수를 저장하는 바구니, 바구니잖아요. 자, 근데 둘 다 정수로 저장하는 바구니에 넣어놨는데 이 바구니에 있는 숫자끼리 나누, 나누면은 이 컴퓨터가 이거를 소수점이 없는 숫자로 처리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이런 문제가 생겨요. 자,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때 해줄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실수형 바구니로 바꿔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를 더블로 선언을 해준다던가, 뭐 B를 더블로 선언해준다, 뭐 이런 방법이 있는데, 처음에 그렇게 할, 할 거였으면 처음, 저는 처음부터 그냥 데이터를 실수형으로 만드는데 얘를 정수로 어쩔 수 없이 만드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이거를 하려면 하나를 실수로 바꿔줘야 되는데, 실은 저는 이거를 하나로 실수로 바꾸는 것보다는 형 변환이라는 거예요. 강제형 변환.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정수가 나온다고 했는데 얘를 강제로 이거 자체를 실수 바구니에 넣은 것처럼 바꾸는 어떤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거 대신에 괄호를 써주고 여기다가 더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A 나누기 B 이렇게 써주시면, 자, 이 A 바구니가 강제로 어떻게 바뀐다? 더블 바구니로 바뀌면서 얘가 나눴을 때 소수점까지 나눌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저는 실은 이 방법을 더 많이 써요. 자, 이 방법을 더 많이 쓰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나눈 숫자가 정수랑 정수가 나온다. 자, 정수랑 정수랑 나누는데 그게 만약에 소수점이 나왔어요. 나눴는데. 자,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된다? 하나를 실수형 바구니, 그러니까 더블 바구니로 바꿔줘야 된다. 그때 쓰는 방법이 얘를 바꿔주던가 하나를, 혹은 어떻게 하면 돼? 앞에다가 더블이라는 애를 써주고 괄호를 써주면은 얘가 실수 타입으로 바뀌어가지고 출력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실수로 바꿨기 때문에 얘를 퍼센트 엘에프로 바꿔줘서 써야 된다는 거겠죠, 결국은. 자, 그래서 얘는 정수랑 정수랑 나눴는데 결국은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퍼센트 엘에프를 써주는 것이 좋다. 자, F도 써도 되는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곧 있으면 엘에프를 볼 건데 저희 일단 엘에프를 쓰도록 할게요. 엘에프. 자, F 쓰지 말고. 자, 이번에는 어, 아까 저희 대입 연산자 있죠? 내용을 하-, 살짝 추가해 볼게요. 자, 저희가 아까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왼쪽 바구니에다 넣는다고 했죠. 자, 이 원리는 똑같아요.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좀 새롭게 돼 있어요. 어? 여기 바구니도, 바구니가 양쪽에 있네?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어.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런 경우도 오른쪽부터 보시면 돼요. 자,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바구니에 삼을 넣었어요. 이 사람이 삼을 넣었는데 삼을 봤을 때, 자, 바구니에 삼이 있는 상태를 유지를 시켜놔야 돼요. 자, 여러분도 바구니에 삼을 넣어놨다 생각을 해두고, 자, 오른쪽을 볼게요. 그 다음 라인에 오른쪽을 보면은 A가 있죠. 자, 그러면 이 A의 의미는 이 바구니에 현재 뭐가 들었냐. 자, 저희 바구니에 현재 뭐를 넣었죠? 삼을 넣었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면 삼이에요. 결국은 A는 삼이 되는 거예요, 숫자로. 그러면은 삼 플러스 삼이 되겠죠. 더하면 뭐가 나오죠? 육이 나오죠. 자, 그 육 값을 어떻게 A 바구니에 넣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삼에 있던 값이 뭐로 바뀐다? 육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실행할 때 A가 가지고 있는 값은 육이기 때문에 A의 값은 뭐가 나온다? 육이 나온다. 이 과정을 좀 어려운 말로 업데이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는 아직 업데이트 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거쳐서 바구니에 이 과정을 거친 숫자를 넣, 넣는 거를 업데이트라고 하는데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오른쪽에 있는 어떤 바구니의 등값을 먼저 확인해요. 자, 현재 뭐가 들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걸 더하고, 자, 그럼 육이 나오죠. 이제 육이라는 값을 다시 바구니에 넣는, 그러면 육이 되겠죠. 이 바구니가. 별로 어렵지 않죠? 자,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에요. 자, 다른 것도 다 비슷한 과정을 거쳐가지고 풀이할 수 있어요. 풀이할 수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위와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떤 바구니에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바구니에 뭐 사탕 세 개가 들었는데 얘를 추가로 뭐 여섯 개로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써야 돼요? 바구니가 A라는 바구니면 A, A 플러스 삼. 그럼 바구니에 있던 사탕 세 개가 삼이 더해서 여섯 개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 처리를 할 경우가 엄청 많은데, 자, 이게 좀 어찌 보면은 쓰기 귀찮을 수가 있어요. 귀찮을 수가 있어서 컴파일러라는 거를 만든 사람이 어떤 걸 했냐면 이런 코드를 쓸 수 있게 해놨어요. 자, 얘는 아까 얘랑 똑같아요. 자, 얘를 해석을 하면은 b는 b 플러스 일. 자, 얘랑 똑같은데 얘를 줄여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쓰기가 헷갈린다 그러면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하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긴 거를 자, 이렇게 해석하려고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때가 되면 이거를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떤 식으로 기억하면 좋냐면 저는 자, 먼저 자, 여기 이 는 전까지 있죠, 이 친구. 자, 는 전까지 나오는, 왼쪽에 있는 는 전까지 나오는 친구를 여기 는 뒤에다가 바로 앞에 한 번 더 써줘요. 그러면은 b 플러스 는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얘를 한 번 더 썼으니까. 자, 그리고 플러스가 두 개 있는데 아까 앞에 있는 걸 옮겼으니까 또 앞에 있는 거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걸 지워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b는 b 플러스. 자, 여러분들 이거를 암기를 하면 좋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암기하기 전에 내가 이거를 어떻게 기억을 해야지 조금 더 잘 기억을 할 수가 있을까? 자, 여러분들이 이런 방안을 내세우는 것도 엄청 중요해요, 프로그래밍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과정을 알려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알려준 방법 외에 기억하고 싶은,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잘 이용해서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엄청 다방면으로 쓸 수 있어. 자, 얘는 해석을 하면 b는 b 플러스 x. 자, 얘는 b는 b 마이너스 x. 자, 얘는 b는 b 곱하기 x. 자, 마지막으로 얘는 b는 b 나누기 x. 자, 여러분들이 이걸 해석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전혀 연산할 때 헷갈릴 일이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다시 오른쪽에 있는 애 먼저 차근차근. 자, B 바구니에 뭐가 들었고 X 바구니에 뭐가 들었는지, 현재 뭐가 들었는지 확인한 다음에 자, 그에 맞게 그 값을 계산하고 어떻게 하면 돼? B에다가 업데이트를 해버리면 되겠죠. 자, 뭐 대표적으로 이거 하나만 해보면은 자, 예를 들어 B 바구니에 제가 삼을 넣어놓고 X 바구니에 뭐 사를 넣어놨다고 합시다. 뭐 그러니까 B는 삼, X는 사 이렇게 써놓은 거겠죠. 자, 이렇게 써놨는데 현재 삼, 사가 든 건데, 자, 그러면은 b는 b 곱하기 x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b에 현재 뭐가 들었어? 삼이 들었고, 자, x에 뭐가 들었어? 사가 들었으니까 이거 두 개를 계산을 해서 숫자 하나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숫자로 숫자를 하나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얘는 절대 숫자가 두 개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변수 하나에는 숫자 하나가 들어간다. 그래서 하나를 만들어서 십이, 그 십이를 얻다가 b에다가 업데이트. 그러면은 이 b가 뭐로 바뀌어요? 십이로 바뀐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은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볼 내용은 증감 연산자라는 건데, 자, 얘는 아까는 실은 b는 b 플러스 x 하면 오른쪽에 있는 애를 보고 뭐를 본다? 왼쪽에다가 집어넣는다. 자, 이렇게 해석했는데 제가 지금 해석하는 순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친구도 여러분들이 처음 봤겠지만 해석하는 순서에 따르면 전혀 어려울 게 없다는 거죠. 바로 내용을 소개를 할게요. 먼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플러스 플러스 a랑 a 플러스 플러스예요. 자, 얘는 a 바구니에 있는 숫자를 먼저 일 증가시키고 그거를 갖다 쓰는 거고요. 자, 얘는 자, 바구니에 있는 숫자를 먼저 갖다 쓰고 그 다음에 증가시킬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자치 코드를 보면서 해석하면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이 친구죠. 자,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있는데 얘 지금 바구니에 먼저 뭐가 들었는지 보니까 바구니에 일이 들었어요. A라는 바구니에 일이 들었는데, 자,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를 먼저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라는 거 일을 먼저 증가시켜준다는 의미예요. 플러스 플러스가 나오면은. 그러니까 플러스 플러스의 의미는 일을 증가시켜주는 거고, 그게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있냐 뒤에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값이 변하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으니까 자, 일에서 먼저 이로 증가시키는 거예요. 자, 바구니에 그러면 이가 든 상태로 어떻게 해요? 자, 그 이를 여기 안에 놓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 안에 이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출력이 뭐가 나온다? A는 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에, 플러스 플러스 A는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다시 A 바구니에다가, 자, 이가 된 바구니에다가 이 사람이 바구니를 다시 일로 만든 거예요. 지금 바구니를 일로 만들고, 자, 어떻게 했냐면은 이번에는 A 플러스 플러스라는 거를 먼저, 그러니까 A를 적고 플러스 플러스가 뒤에, 뒤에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바구니에 바구니를 다시 일로 돌렸으니까, 자, 바구니에 일이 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A를 먼저 만나죠? 이렇게 읽어버리면 여러분들이 A 플러스 플러스죠? 플러스 플러스 A가 아니고 A를 먼저 만난, 어? A를 먼저 만났네? 그러니까 A라는 친구를 먼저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로 늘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출력할 때는 일이 나오겠지만, 자, 왜냐면은 증가시켜주기 전에 숫자를 여기 이 퍼센트 D에 넣어줬기 때문이고, 자, 그 다음에 증가시켜준 거는 여러분들이 다음 코드를 작성할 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아래다가 똑같이 출력을 했는데 얘는 뭐가 나오겠어요? 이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차이를 둘 수가 있어요. 제가 바구니에 두 개를 만들었는데 b는 플러스 플러스 a, 둘 중에 a 플러스 플러스, 자, 이렇게 적어놓은 게 있는데, 자, 얘네 두 개는 따로따로예요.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만약에 바구니에다가 이렇게 처음에 숫자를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은 얘와 같은 경우에는 바구니에 있는 이 일이라는 숫자를 어떻게 해요? 먼저 증가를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a가 이가 되고, 이제 이라는 숫자를 어디다, 어디다가 넣어요? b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럼 b는 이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다시 이 상태로 돌렸다고 하면은 다 바구니에 다시 일이 든 상태인데, 자, 얘는 읽었을 때 오른쪽에 있는 친구 똑같이 먼저 읽죠. 자, 먼저 읽었을 때 a라는 친구를 먼저 읽잖아요. 오른쪽에. 자, 그러면은 a에 먼저 일이 들었으니까, 자, 일이라는 값을 먼저 어디다, 어떻게 해요? b에다 넣어요. 그럼 b는 먼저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a라는 바구니를 이로 증가시키는 거예요. 자, 분명한 차이가 있죠. 여러분들이 본 거와 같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 자, 이거를 명확히 따져가지고 이 증감 연산자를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플러스가 앞에 있는 거를 전이형, 자, prefix라고 하고, 자, 후이형을 postfix라고 해요. 자, 근데 자, 여러분들은 자, 이런 단어에 대해서는 지금 너무 염두에 두실 필요는 없고요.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됐는지만 명확히 파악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방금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한번 내용을 복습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똑같이 변수 바구니를 만들고 대입 연산자를 먼저 써보겠습니다. 자, 바구니를 먼저 만들었죠. 두 개를 만든 거예요. 컴마로 구분을 해줬는데 두 개를 만들었는데 아직 차 있는 상태가 아니고, 그 상태에서 바구니에 오와 삼을 각각 넣은 거죠. 자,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으로 어떻게 된다? 복사된다. 자, 이 원칙에 따르죠. 자, 그래서 오와 삼을 x랑 y에 넣은 거예요. 자, 넣고 또 뭐를 했냐? 자, 이 상태에서 자, x와 y에 있는 값을 가지고 산술 연산을 한 거예요. 자, 연산을 해가지고 x 플러스 y를 구했죠. 자, 그게 뭐가 나왔어요? 팔이 나왔잖아요. 바구니 안에 든 숫자를 각각 합치니까 팔이 나왔는데 그 숫자를 어디다가? 오른쪽, 왼쪽에다가 다시 복사. 자, 그러니까 x가 팔로 변하고, 자, 여기 있는 숫자는 자, x만 팔로 바뀌고 y는 그대로 가만히 있겠죠. 자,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요? x만 팔로 변하고 y만 삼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똑같은 방식으로 증감 연산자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똑같이 바구니를 만들었는데 이번엔 바구니 안에다가 일을 넣고 a에다가는 b에다가는 일을 넣었어요. 자, 넣은 다음에 어떤 걸 실행시켰냐? 자, 아래와 같은 친구를 실행을 시켰어요. 이번에는 후치 증가 연산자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어, 값, 숫자를 먼저 넣고 증가하는 친구죠. 자, 그래서 이 현재 상태에 B에 이가 들었는데 아, 이 B에 있는 값을 어디다가 A에다가 먼저 집어넣어요. 그러면 A가 뭐가 될까요? A가 이가 먼저 되겠죠. 이. 자, 이가 된 상태에서 어떻게 B에 있는 친구를 하나 증가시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결국은 자, A는 이가 되고 B가 삼이 된 상태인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상태에서 각각의 등값을 순서대로 연결해서 출력을 하면은 뭐가 나오겠어요? A는 이, B는 삼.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일단 바구니에 먼저 숫자를 넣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증가시키더라. 그래서 다음 줄에 이동할 때는 얘가 삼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어, 전치 증가. 자, 전치 증가가 오히려 해석하기는 더 간단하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똑같은 상황을 가정하고 이번에는 어떻게 썼냐면은 A는 플러스 플러스. 자, 플러스 플러스가 먼저 나왔죠. 플러스 플러스 B인데, 자, 플러스 플러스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죠? 바구니에 안에 든 이, 이, B의 안에 든 이 값을 어떻게 해요? 삼으로 먼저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 자, 증가시키고 어떻게 해요? 그 값을 A 바구니에 복사를 하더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삼 값이 결국은 이 바구니에 복사가 되니까 A도 삼으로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다음 줄에 우리가 이 printf를 이용해 가지고 출력을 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와요? B도 삼인 상태, A도 삼인 상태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강의는 저희 입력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scanf라는 걸 써볼 건데 scanf에 대해서 안내하면서 여러분들 컴파일러에 여러분들이 키보드에 입력한 거를 컴퓨터가 어떻게 받아들이게 할 수 있냐, 자, 이걸 알아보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